힘들지?
아, 어깨가 아파. 이거 먹고 싶다.
어.
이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오게 됐네.
그러니까.
음, 음. 음, 맛있다.
응?
뭔가 달라, 그치?
응, 나도 뭔가, 뭔가 맛이 다른데?
그치?
옛날하고? 응. 숟가락이 없구나.
응.
짭짤해. 매워? 매워?
맵지? 이거 다 먹고 나서 시간 된다. 운전해야 돼. <laughs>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재료가 다 떨어졌으면 어떡해.
아, 이거 먹을래?
먹어볼래?
응. 다 먹을래?
여기 깍두기 좀 더 주세요.
고추 넣어도 돼, 고추.
고추? 그 정도? 있는데? 먹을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 엄청 싫어한다고 했던 애가 한국 와서는 무 많이 먹네.
맛있어서.
몰라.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한국집.
일주일 살고 불편하다 할 거야?
나 까다로운 편 아니잖아.
말은 그렇게 했지. 차 운전할 때도 바닥이 불퉁불퉁해. 아니, 그러니까 아진이가 그때 모로코 두 번째 갔을 때 나랑 그때 아진이가 얘기한 거야 나한테. 한국이 편하다고. 아진이는 이제 쿠팡 없으면은 답답한 삶이고, 어?
맞아.
한번 겪으면은 못 돌아가. 돌아가기 힘들어.
시원해.
꽃배기 시켜도 먹었겠네.
아, 맛있다. 여기 한 이십 정도 여기서 살까? 이거 매일 먹어.
살찐 이유가 딴 게 없어.
여자한테 살찐다는 말하면 안 되는 거 몰라? 집까지 걸어가.
버스 많아.
그럼 버스 타고 가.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래도 옛날에 못 먹는 거보단 낫지.
응.
음, 이것도 못 먹고 저것도 못 먹고.
그치? 가장.
머리가 왜 이렇게 까매졌냐?
<laughs> 진짜 지금 아랍인처럼 생기기 시작했어.
부여까지 직접 해서 온 소감이 어때?
일단은 고속도로에다가 큰 차 없어졌으면 <laughs> 좋겠어.
어. 고속도로 큰 차 너무 무서워?
응. 그리고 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 음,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 잘했어.
그래서
첫 장거리 운전치고 되게 잘했어.
그치.
안 힘들어?
아니, 재밌어. 힘들지 않아. 원래 힘들어 처음이야? <laughs>
아니, 처음에는 별로 안 힘들지.
그치.
근데 지겹지?
아,
어? 못 간다.
어, 그러게.
공사 중이야.
어떡해.
보수공사로 인해 통행이 불가. 원래 어제까지인데 이 날짜 안 지켰다. 왜?
생선.
물고기라고 하지. 여기 사는 걸 <laughs> 생선이라고 하진 않지.
물고기. 생선.
이거 없으면 여기 볼 거 없는데?
오케이.
그지?
응.
머리가 너무 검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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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이상하게 보여. 엄청 그거 뭐지? 못난하게 보여?
못나 보인다고?
아,
그렇지 않아. 그냥 이미지가 달라 보여.
그러니까.
못돼 보인다고?
아, 그치, 그치.
아, 나빠 보인다고?
그치. 진갈색.
어.
거기서 살고 있었어.
어.
근데 딱 오전에 일어나 보니까 이거 누구지? 이렇게 다른 사람 같았어. 검은색으로 나왔어. 으이씨, 진짜.
여기 뭐
사실 비밀 하나 있어. 이 사람 자기 마누라 죽였어. 나 그냥 작은 자기 마누라하고 닮은 사람이야.
누구? 아, 내가?
자기 마누라 원래 죽였는데 그거 어, 자기 자기 마누라 죽였는데 날 보고 여기 좀 여기 여기 좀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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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넣고 마누라처럼 생기는 여잔데 나 원래 여기 좀 있어.
응. 계속 해봐. 어디까지 소설을 쓸 수 있나 계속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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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누라 좀 없었어.
어. 그럼 무슨 노래 나와야 돼?
어, 그래서 나나나나나나. 아, 진짜.
어느 박자에다 맞춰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런 거 할 때마다 <laughs> 혼자 모노드라마 찍고.
그치.
어?
나는 작가야, 작가.
근데 작가인데 왜 항상 그런 누가 죽고
거기도 어린데. 응. 왜냐면 사건 반전 많이, 많이 보게 돼서 inspiration 받는 거야.
복수하고 어?
사건 반전 같은 거.
어,
그거 많이 보니까 어, 무조건 누군가가 죽어야 죽었던 사람 대신 복수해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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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거. 한국 옛날 기본적인 드라마? 금남지? 뭐야 금남지?
이게 궁남지야.
어디?
여기가.
여기가 궁남지야, 궁남지. 어.
열대수류 소생식물.
아, 그냥 다 연꽃이 아니었네.
이거 예쁘다.
이런 게 이쁘다 그러지 일반적으로 이걸 이쁘다고 하진 않지. 이게 왜 이쁜 거야? 하, 핫바처럼 생겼는데.
이거 이거 이거. 그럼 이거는 나는 사이코파트라는 <laughs> 주변에 보여주는.
핫바처럼 생겼는데.
아니 원래 이거 그 옛날 뭐 소설 이런 거 있잖아. 한산 이거 같은 거 있잖아.
소설. 어, 거기에 나와?
어, 한산 이거 뭐.
결국 여기 한 바퀴 도네. 아, 근데 항상 여기는 이게 우리가 이쁘지 않을 때 오는 것 같아.
아, 한 번만 예쁠 때 왔어.
한 번 이쁠 때 왔어?
동그라미 생기는 거.
응.
이렇게 엄청 크게 였고 그것도 엄청 잘 피웠어 그때.
음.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지?
어떤 거?
우리.
아, 결국엔 동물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 다 먹는 거 생각이야?
아, 아니야.
그럼 이따가 돌아갈 때, 어, 한번 찍어볼게.
다시 찍자. 내가 먼저 할게. 멋있겠죠?
알았어. 아이고, 졸음 쉼터도 다 들어가시고, 길 없어지고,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고, 그렇지.
숙이고 조금만 가고.
이렇게 부드럽게. 정말 많이 집중하고 있네. 눈, 눈 땡그랗게 뜨고.
<laughs> 오빠 왜 이래? 다 가, 빨리 가, 집에 빨리 가.
뭘?
아니 다들 지나가는 거잖아. 그런 거야. 나 지금 백십인데 갑자기 귀가 아프기 시작할 거야. 여기 왠 줄 알아? 여기 너무 높아서. 귀가 아파도 당황스러우지 말고. 나 아직 그 단계 되지 않았, 않아. 그 드라이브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어떤 거?
드라이브 하면서 이렇게 자연 즐겼고 나는 지금 아직 그냥 길에다가 집중하는 거야. <laughs> 근데 나 모로코에서 운전 연습했을 때 그때 차가 오토매틱 차 아니었고 밑에 그 브레이크 이런 거 있잖아.
응.
그거 세 개 있는 걸로 그걸로 배웠어.
응. 수동.
응.
자동 아니고. 근데 그거 다 까먹었을 거 아니야.
어, 지금 그거 운전 못할 것 같다.
응.
천안 삼거리 휴게소입니다.
벌써 어두워졌네. 천안 삼거리 휴게소. 과연 아까는 주차가 편했지만 여긴 어떨까? 오빠 에스오에스를 칠 것인가? 안 쳐도 되겠네. 저 끝으로 가면은 뭐 자리 널널하네. 앞에 조심하고. 과연 인생 첫 대각선 주차는 어떻게 될 것인가?
진짜 거지 같을 것 같다. 왠지.
그치? 양쪽에 차 없는 대로 돼. 오케이. 잡았어. 자리 잡았어. 똑바로 하고 뒤로 쭉. 좋아 좋아 좋아. 그냥 더 가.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됐어. 됐어. 축하합니다.
오, 호두 과자네? 오빠가 주문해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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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먹고 먹을까? 음, 자.
이렇게 해봐.
과자.
이렇게 해봐.
생, 호두 과자.
붙였다 머리카락. 호두과자?
응.
작은 거, 큰 거.
아니, 그냥 작은 거 먹어.
호두과자 맛있어?
맛있, 그치?
응?
응. 나 안경 써보니까 좀 어지러워.
아, 내가 운전할게 그러면.
음.
어?
응, 네.
아니 그러면 저기 휴게소까지만 할게. 내가 다른 휴게소까지만.
아니, 그냥 지금 그냥 정신 차리면 돼. 걱정 마. 나 운전했어.
아니야, 위험해.
음.
어둡고. 마지막 갈 때 아진이가 해. 주차 아진이가 해.
진짜 진짜.
너무 오래 했어 운전 오늘.
아, 진짜 괜찮아.
어지럽다며.
아니, 지금 안경 써보니까 오랜만에 안경 안 써서.
그렇게 운전하고 싶어?
어때? 응. 재밌어. 뭔가 레디 하는 것 같다. 이렇게 그, 그 운전
뭐, 뭐래 뭐래? 어, 이쪽으로 좀.
그 뭐야? 그 빨리빨리 가야. 그게 뭐야?
레이싱? 에이, 레이싱 한다 생각하면 안 되지. 위험하지. 조심조심 해야 돼 항상. 운전은 잘해도 사고나 못해도 사고나고. 안전하게 해야 돼.
나처럼.
아직 그렇게 안전해 보이지 않아. <laughs> 불안불안해 아직.
왜?
어?
왜? 오빠, 오빠 돈 많나? 돈 많네? 오빠 돈 많지?
돈 없다.
호두 과자까지 사주는 거고.
며칠 전에 다이어트 한다고 버섯이랑 야채만 먹더니 뭐 크리스, 뭘 프리 데이야?
오늘 프리 데이야.
어제도 뭔 프리 데이야? 햄버거 먹고? 그저께도 프리 데이야? 크리스피 크림 도넛 먹고?
아니야, 그저께 안 먹었지.
그렇게 다이어트식 먹었다가 갑자기 또 햄버거 막 이런 거 폭식하고 그러면 살 더 쪄.
어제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무슨 스트레스? 다이어트 때문에 스트레스? 그러면 그게 계속 안 좋은 순환인 거지. 다이어트하고 스트레스 받고 폭식하고 다이어트하고 스트레스하고 폭식하고 그게 <laughs> 건강을 지켜. 건강을. 먹을만해?
응, 맛있다.
어색하다 아직도 이쪽으로 아진이가 차를 타는 게.
거기서 좀 기다려.
왜?
나 먼저 집 갈게.
현재 주행도로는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아, 좀 잘 보시고. 자, 이제 사십 분 남았어요.
사십 분?
어.
아이씨, 한참 남았네.
가도 가도 끝이 없지? 한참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laughs>
한참 어떻게 생겼는지 설명해줘?
설명해줘.
아진이가 부여까지 운전하고 아직도 집에 안 도착했을 때 한참 남았구나 해서 그때 생긴 게 한참이야. 오늘 생겼어, 한참이란 단어가.
이제 진짜 피곤해.
거의 오늘 거의 삼백 킬로미터 좀 넘게 한 것 같은데?
삼백 넘네. 응.
많이 고생했어. 여기 더 들어가면 될 데 없을 텐데.
여기 차 없지, 뒤에.
어. 내가 할까?
아니. 잘못했어, 나. 지금 나 뒤에 안 보여.
뒤에 차 있어.
아이씨. 그냥 앞으로 갈게.
어.
아, 또 오늘 너무 길게 운전하느라 고생했고, 이제 고속도로는 많이 적응했을 거야. 많이 운전했으니까.
응,
어, 마지막까지 완주를 못해서 아쉽긴 한데 피곤할 때는 원래 운전하면 안 돼.
응, 그치.
졸음운전이 제일 위험해.
응, 맞아. 너무 피곤해.
음.
아, 어깨 엄청 많이 아파.
피곤하지. 지금 뭐 말도 안 나올 거야. 집에서 열두 시에 나왔는데 벌써 아홉 시네.
오늘도 동영상 재밌게 봐, 봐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납시다.